백화초 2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냈나요? 이번 주는 온라인 수업을 하기로 했어요. 지난주 등교하면서 국어 1단원을 모두 끝냈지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2단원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교과서 38쪽과 39쪽을 모두 펴주도록 합니다. 2단원의 제목을 함께 한번 볼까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인상 깊었던 일을 써요. 이 단원에서는 여러분들이 인상 깊었던 일을 생각이나 느낌이 잘 드러나게 글로 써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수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아이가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남자아이가 뭐라고 말했을까? 가은아, 그림 속에 등장하는 여자아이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 차례대로 말해줄 수 있니? 여자아이가 겪은 일은 처음에 점점점점. 자, 여러분들이 여자아이라면, 지금 여학생이라면 그 보이는 그 그림을 어떻게 차례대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자, 한번 쭉 그림을 보고, 자, 첫 번째, 어디 보이나요? 여기. 첫 번째 그림에 여학생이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여자아이가 연을 날리고 있어요. 아마 공원인 것 같은데 연을 날리다가 그만 놓쳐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연이 날아가 버렸죠. 그 연을 따라서 계속 쫓았어요. 그래서 어디서 발견했을까? 바로 여기 물 웅덩이에서 빠져 있는 것을 봤어요. 자, 이 아이는 그 연을 집으로 들고 와서 어떻게 했어요? 빨랫줄에다가 연을 말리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선생님이 궁금한 것은 만약에 요 아이가 집에서 일기를 쓴다면 어떤 내용을 썼을까요? 아마 연날리기 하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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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일들을 생생하게 글을 쓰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생생하게 글을 쓴다라는 것은 인상 깊었던 일을 떠올려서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함께 기록하는 거예요. 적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 단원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생생한 글쓰기를 하게 될 것인데, 그러면 다음 페이지 한번 여러분들이 인상 깊은 것, 인상에 남는다라는 것은 무엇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은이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 생각하면서 새 운동화를 읽어봅시다. 자, 여러분들도 아마 새 운동화가 생겼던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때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생각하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먼저 읽고 그리고 선생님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잠시 멈추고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자, 새 운동화. 어머니, 운동화가 작아서 발이 아파요. 그래? 새 운동화를 사러 가야겠구나. 토요일 오전이라 그런지 신발가게는 조용했다. 신발가게에 있는 많은 신발 가운데에서 공주 그림이 있는 노란 운동화를 신어보았다. 어머니, 이 운동화를 사고 싶어요. 그게 마음에 드니? 그럼 그것으로 하자. 집으로 돌아와 새 운동화를 신고 학교 운동장으로 나가보았다. 운동장에서는 여러 명이 술래잡기를 하고 있었다. 가은아, 어서 와. 너도 같이 하자. 아이들이 술래잡기를 함께 하자고 해서 고마웠다. 새 운동화를 신고 달리니 붕붕 날아가는 것 같았다. 우와, 가은아, 오늘 정말 잘한다. 내게 한 번도 잡힌 적이 없던 채연이가 나에게 잡히면서 말했다. 새 운동화를 신어서 달리기가 더 빨라진 것 같았다. 나는 노란 새 운동화가 더욱 마음에 들었다. 자, 잘 읽어봤어요? 자, 그러면 거기 밑에 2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먼저 풀어보고 싶으면 잠시 멈춤을 했다가 쓰고 답을 쓰고 그리고 선생님하고 같이 답을 알아봐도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가은이와 어머니가 신발가게에 간 까닭은 무엇인가요? 자, 요 부분이 어디에 나와 있죠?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여기. 어머니, 운동화가 작아서 발이 아파요. 자, 그래서 어딜 가게 되었어요? 네, 신발 가게에 가게 되었어요. 그렇죠? 자, 두 번째, 가은이가 학교 운동장에서 친구들과 함께한 것은 무엇이었나요? 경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경찰과 도둑이었나요? 자, 정답은? 예, 그렇죠? 술래잡기였어요. 술래잡기, 술래잡기, 술래잡기.
자, 술래잡기를 하고 있었어요. 자, 세 번째 질문이에요. 파란색으로 쓰인 부분에 나타난 가은이의 생각이나 느낌을 말해보세요 라고 했죠. 자, 파란색 부분 여기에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이들이 술래잡기를 함께 하자고 해서 고마웠다. 새 운동화를 신고 달리니 붕붕 날아가는 것 같았다. 자, 이 부분에 가은이의 생각과 느낌이 잘 드러나 있나요? 그러면 가은이는 친구들이 같이 놀자라고 했을 때 어떤 생각을 했나요? 맞아요. 고마움을 느꼈죠. 자, 그리고 새 운동화를 신고 달려서 어떤 느낌이 들었죠? 찾았나요? 예, 붕붕 날아가는 것 같았다 라고 했어요. 자, 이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붕붕 날아가는 것 같았다. 그렇지. 기분이 너무너무 좋을 때 우리는 붕붕 날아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 한번 문제를 풀어봤는데 그 다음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42쪽하고 43쪽을 펴보도록 합니다. 3번 새 운동화의 내용을 떠올리며 가은이와 어머니의 대화를 살펴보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자, 선생님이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여러분들은 눈으로 따라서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가은아, 내가 쓴 새 운동화가 학교 신문에 실렸더라.
네, 지난 국어 시간에 쓴 거예요.
어쩌면 그렇게 잘 썼니?
어떤 점이 좋았어요?
대화 부분이 실감났어.
<laughs> 선생님께서도 대화가 생생하다고 칭찬하셨어요.
그리고 겪은 일을 생각과 느낌이 잘 드러나게 썼어.
새 운동화를 신고 술래잡기 한 일이 인상 깊게 남아서 잘 쓸 수 있었어요.
자, 잘 들었어요? 어머님이 진짜 훌륭하신 것 같아요. 자, 어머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잘 생각하면서 문제 1번과 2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어머니께서는 가은이의 글을 읽고 어떤 점이 좋다라고 하셨나요? 찾아볼까요? 몇 가지를 말씀하신 것 같은데, 몇 가지? 예, 맞아요. 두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대화 부분이 실감나서 좋았다라고 얘기했어요. 아, 여러분들이 어떤 글을 쓸 때 대화 부분은 어떻게 표현했죠? 큰 따옴표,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로 글을 썼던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무엇을 잘했다라고 칭찬했죠? 그렇죠. 겪은 일을 생각과 느낌이 잘 드러나게 썼다라고 얘기했어요. 이게 우리 단원의 목표가 되겠죠? 자, 이번 단원에 여러분들이 겪은 일을 생각과 느낌이 잘 드러나게 글쓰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가은이에게 인상 깊었던 일은 무엇이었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자, 뭐가 인상 깊었을까요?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그렇죠. 선생님이 마우스로 이렇게 가보면 이쪽에. 그렇지. 새 운동화를 신고 술래잡기 한 일이 인상 깊게 남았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우리 그 가은이가 겪은 일과 가은이가 쓴 것에 대한 좋은 점, 잘한 점, 그리고 인상 깊었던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여기 책 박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잘 볼까요? 자, 도대체 인상 깊은 게 뭐냐? 예, 인상 깊은 일은 바로 다 같이 읽어봅시다. 자신이 겪은 일 가운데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을 말해요. 마치 머릿속에 딱 사진처럼 떠오르는, 그리고 그때의 생각과 느낌이 잘 떠오른다면 그것은 인상 깊은 일이 되겠어요. 자, 그 옆에 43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4번, 겪은 일 가운데에서 인상 깊었던 일을 말해봅시다. 자, 친구들이 겪은 일, 어제가 됐든, 뭐 또 지난주가 되었든, 지난주 토요일이 되었든, 그때 겪었던 일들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일을 떠올려서 얘기하고 있어요. 자, 여기 여학생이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지난 토요일에 가족과 함께 힘들게 산에 올라갔던 일이 인상 깊었어. 자, 토요일에 등산을 했는데 와, 정말 힘들었나 봐. 그게 기억에 남는데요. 자, 그리고 여기 남학생이 또 뭐라고 하는지 볼게요. 나는 어제 가게 옆 골목길에서 고양이를 본 일이 인상 깊었어. 배가 너무 고파 보여서 불쌍했어. 자, 이 친구가 본 것은 바로 고양이, 골목길에서 고양이를 보았는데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대요? 배가 너무 고파 보여서 불쌍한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은 주말에 또는 최근에 있었던 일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일이 무엇일까요?
인상 깊었던 일을 일기로 쓰면 좋겠죠. 자, 오늘 과제는 뭘 것 같아요? 예, 일기장에다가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중에서 인상 깊었던 일을 골라가지고 그 내용을 한번 실감나게 또 생생하게 여러분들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해 보도록 합니다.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2단원에서 뭘 배우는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단원에서는 무엇을 배울까요? 자, 첫 번째, 인상 깊었던 일을 글감으로 고르고 쓸 내용을 떠올리기. 글감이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 그렇지. 글을 쓸 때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요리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요리를 하기 위한 어떤 재료가 필요하겠죠. 자, 역시 글을 쓸 때도 무엇에 대해서 쓸지 그 재료가 필요해요. 그것을 우리는 글감이라고 합니다. 자, 글감을 어떻게 떠올려야 될까요? 내가 인상 깊었던 일 중에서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인상 깊었던 일을 떠올리며 겪은 일을 차례대로 정리하기. 자, 이거 우리 1학기 때도 많이 했었던 건데, 겪은 일을 차례대로 정리를 해야 되겠죠. 뒤죽박죽이면 보는 사람은 이해하기가 어렵겠죠. 그쵸? 자, 그 다음 세 번째, 인상 깊었던 일을 생각이나 느낌이 잘 드러나게 글로 쓴다. 자, 차례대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쭉 정리를 하고, 그리고 그 일을 쭉 차례대로 글을 쓰면서 그냥 있었던 일만 쓰는 것이 아니라 그때 그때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과 어떤 느낌을 가졌는지 그렇게 글을 한번 써보는 거예요. 그러면 더 생생한 실감이 나는 글쓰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네 번째, 인상 깊었던 일을 쓴 글로 책 만들기. 자, 그러면 이 단원의 마지막 미션이라고 하겠죠. 마지막 미션은 여러분들이 있었던 일을 책으로, 어쩌면 선생님 같으면 아마 미니북 같은 거 그런 걸 만들어서 이 단원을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첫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